안녕하세요. 나도진입니다. 근데 에코가 전혀 없네. 에코 전혀 없네. 지금은 얘기할 때는 에코 필요 없고 지금 잠깐 내리고. 네, 여러분들 이렇게 박호동 우리 선생님이 오늘 좋은 자리 마련하셔가지고 오늘 휴일인데 이렇게 와서 함께 하게 돼서 정말 반갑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먼저 여러분들에게 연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 주십시오. 이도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왔던 길을 바꿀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을 떠나서 나도 없다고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감사합니다. 이도저도 못하면서 사랑했었다. 앞이 캄캄 안 보이지만 당신과 나 약속이나 한 듯 돌아가는 길을 지웠다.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라 해도 이제와 가는 길을 멈출 수 있나. 천 번이고 만 번이고 내 마음 물어보지만 당신을 떠나서는 나도 없다고 뜨거운 눈물이 말하네. 뜨거운 가슴이 말하네. 감사합니다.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사랑도 해봤고 이불도 해봤지. 사는 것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보약 같은 친구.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나도진 가수님 노래 너무 잘하시죠? 그리고 우리 단장님하고 저하고 같이 지금 자 봉동 늘푸른 예술공연단에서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단장님이셔요. 노래를 너무 잘하시고 노래도 또 본인 노래도 몇 곡 있어요. 그래서 또 뭐 시간이 좀 있으시니까 제가 우리 그 늘푸른 단에다 좀 우리 단장님 노래하시니까 박수 좀 쳐달라고 했습니다. <laughs> 좀 몇 곡 더 하시고 노래를 좀 찍으셔요.
감사합니다. 네네.
저는 뭐 무슨 노래인가 우리 단장님 노래를 예.
네네. 알겠습니다. 네.
오신 김에 하시고 조금 또 우리 가수님들이 있으니까 또 한 서너 곡 하고 교대해서 또 한 곡 하시고 시간 있으면 놀다 가세요.
네. 예, 예.
그 대신 이제 여기는 하나 둘밖에 못 있어요. 예. 저기 저 2층에 가서 있다가 전화하면 내려오시고, 예? 이런 식으로 합시다. 서로 이런 시국이 안 좋을 때는 서로 지켜주셔야죠. 그러면요 누가 보나 안 보나, 예, 서로 지켜서, 예, 이렇게 해주셔야지 좋죠. 뭐 저도 같이 이야기도 하고 싶고 대화도 나누시는데 시국이 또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라에서 또 그렇게 법을 지키려면 또 지키면서 해주는 게 또 우리 국민들로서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한 분이 노래를 하시면 반드시 나가셔서 저 2층에 계셨다가 또 이렇게 교대해서 오셔서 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면 저기 뭐 안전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뭐 마스크 다 쓰고 있고 또 소독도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 마시고 제가 더 그런 걸 지킵니다. 우리 단장님 노래 좀 몇 곡 더 해주세요. 언제면. 그리고 또 이제 우리 가수님이 뭐 교대로 하니까 시간상으로 하니까 몇 분 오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 분이 오시면 한 분이 가시고 이런 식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좀 오셨으니까 뭐 편안하게 하세요. 예, 여기는 뭐 예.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예.
이번에는 언제 벌써 여자분의 우리 윤정아 가수님이 부른 노래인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그리고 창에 박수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여기 천사모 TV 치시면 또 나와요. 천사모 TV, 조기현 TV. 예. 이제 우리 천사모 광고.
내 나이 학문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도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살기 바빠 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내 나이 학문이 오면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인생의 참맛을 다 보고 살아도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가는 세월 막을 수 없고 지금 내 잡을 수 없어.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살기 바빠가는 세월 모르고 살아왔는데 내 나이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언제 벌써 여기까지 왔는지. 감사합니다. 외로운 가슴에 파란 낙엽이 스쳐갈 때 울고 싶더라. 그리운 당신 물결도 넓은 호수가에 사랑의 역사 허무해도 못 잊어야 태우는 낙엽 지는 내 마음. 감사합니다. 허전한 가슴에 파란 낙엽이 휘날리는 죽고 싶도록 보고픈 당신 별들이 고운 밤하늘 바라보면서 맺은 사랑의 역사 흘러가니 슬픔만 쌓여가는 낙엽 지는 내 마음. 한 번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했느냐. 모란봉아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더라. 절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아. 감사합니다. 대동강 구병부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익은 수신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할 길 가치도 없을 거냐. 아, 서파가 지저보다 참 많은 대동강아. 사랑의 불씨가 가슴에 불 질러놓고 냉정히 등을 돌리고 그 사랑 지우러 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언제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올까. 너무 깊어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뜨거웠던 그 사랑도 모두가 거짓이었나. 냉정히 등을 돌리고 그 사랑 지우러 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되지 못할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되지 못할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감사합니다.